매주 만나는 건강 주치의 피부의 현정 언니입니다. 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건강하게 세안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. 여러분들은 세안 잘 하고 계신가요? 피곤할 때 있으면 그냥 잘 수도 있죠. 하지만 그 다음날 이제 대박 트러블과 함께 염증과 함께 아침을 맞이하게 되죠. 절대 여러분들은 그러시면 안 됩니다. 하루에 아침 저녁으로 세안하면 피부에 자극이 되지 않나요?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세요. 그래서 아침에는 물로만 세안한다. 아니면 보습제 로션만 바르고 세안을 건너뛴다. 저녁만 꼼꼼히 하면 되지 않냐? 이렇게 물어보시는데, 하루에 한 번 정도 세안하시면 오히려 트러블이 더 증가한다는 보고가 있어요. 자는 동안에도 베개나 이불에 진드기나 먼지, 유분 노폐물 이런 것들이 계속 올라오기 때문에 아침에도 이제 세안제를 이용해서 세안을 잘 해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. 피부를 지키는 보호막이 있거든요. 근데 너무 자주 많이 서너 번 이상 그리고 계속 이제 러빙을 하거나 하시면 그런 이제 보호막이 망가지기 때문에 트러블이 오히려 더 많이 증가하신다거나 습진처럼 붉어지신다거나 가려워지신다거나 이런 부작용이 생길 수 있어서 저는 딱 두 번 세안법을 추천드리고 있습니다. 피부 타입에 따라서 선택을 적절하게 해주셔야 피부를 건강하게 지키면서 클렌징을 잘 하실 수 있는데요. 먼저 이제 아이라인이나 립, 눈썹 이런 색조 화장을 하시잖아요. 이런 부분은 사실 트러블이 정말 맞지 않는 알러젠이 들어있는 제품이 아니라면 다 포인트로 그냥 요런 솜 있죠? 솜으로 리무버를 적셔가지고 포인트로 살살살살 요렇게 닦아내시면 되시고요. 그런데 이제 얼굴을 이런 솜으로 닦아내시면 이 피부 장벽이 계속 반복되는 rubbing 때문에 마찰이나 자극을 받아서 이제 좀 붉어지거나 가려워지거나 트러블이 올라오거나 그러실 수 있어서 가장 좋은 방법은 손으로 해주시는 게 좋으세요. 먼저 건성이나 악건성이신 분들, 이 오일을 이용해서 1차 세안을 하시면 이제 세안 후에 심하게 당기시거나 잔주름이 많이 생기시는 걸 막으실 수 있는데요. 이 오일을 쓸 때도 어떤 분들은 이런 티슈나 아니면 이런 솜을 많이 쓰세요. 이런 거는 이제 피부에 자극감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손으로 부드럽게 러빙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세안을 헹궈내시고 그 다음에 이런 폼이나 아니면 이제 버블로 나오시는 이런 거품 제형의 클렌저로 2차 세안을 가볍게 해주시면 됩니다. 이제 유분감이 좀 있다 하시면 오일은 사실 피지 구멍을 잘 막기 때문에 저는 환자분들께 추천드리지는 않고요. 이제 제 피부 기준으로 보면 저는 이 워터를 써요. 근데 이 워터도 환자분들께 여쭤보면 이 워터 이렇게 솜에다가 적셔가지고 이렇게 닦아내시더라고요. 절대 워터는 손으로 쓰시도록 저희가 교육을 해드리고 있어요. 근데 이 워터를 어떻게 손으로 하면 이렇게 흘러내리시잖아요. 어떻게 쓰죠? 했을 때 저만의 방법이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약산성이나 중성인 뭐 폼, 비누, 그 다음에 뭐 이런 버블, 이런 세안제로 가볍게 헹궈내시면 세안을 클리어 하실 수 있습니다. 삐! <laughs> 쓰지 마세요. 네. 이게 이제 먼지랑 노폐물이 다 묻어 있는데 이제 뭔가 닦아내지 않고 그러면 이제 도포로 이제 클렌징이 끝인 거잖아요.
그러니까 솜에 묻혀서 닦아내고 끝이라는 게.
네. 이제 완전히 어느 정도 물로 헹궈내시는 것보다는 좀 먼지나 노폐물이나 유분감이 좀 덜 닦이실 수 있고요. 그리고 이런 클렌징 제품들은 어느 정도 헹궈내셔야 피부에 안전한 성분들이 있거든요. 그래서 반드시 미지근한 물로 충분히 헹궈내시는 게 좋으세요.